샬롬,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전도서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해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전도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 절로 바로 가보시죠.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김 빠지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다 헛되대요. 헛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아둥바둥 살아가고 우리 열심을 다해야 되거든요. 지난 주일 제가 여호수아강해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들의 가족대로 기업을 주었어요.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가족이라는 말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가족의 이야기예요. 다시 말할까요? 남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가족의 이야기란 말이죠. 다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소홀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몫에 있어서 백 퍼센트 다 하셨어요. 우리도 우리의 몫에 있어서 백 퍼센트 다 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응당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어야 할지언데 오늘 전도자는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어, 김 빠져요. 이 뭐, 뭐예요? 그럼 우리 뭐 헛된 인생, 에이, 뭐 그냥 아무렇게나 살다가 가는 거지 뭐. 뭐 왜 헛된 인생이니까. 이렇게 하라는 겁니까? 아니요. 전도서를 그렇게 읽으시면 잘못 읽으시는 겁니다. 제가 내일 수요 저녁 예배 때 그래서 전도서 읽기, 전도서를 어떻게 읽어야 할 것인가, 이 부분을 제가 좀 더 내일 수요 저녁 예배 때 함께 나누고자 하고요. 자, 오늘 본문에 국한해서 전도자의 마음을 우리가 좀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헛됨을 노래하고 있을까? 자, 삼 절을 보시죠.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해 아래에서예요. 해 아래에 있는 우리 수고하고 있죠. 애쓰고 있어요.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던져요, 질문을. 그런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자, 여러분, 이 질문, 이 질문을 우리에게도 사실 던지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거든요. 어제 개천절을 보내셨는데 여러분, 하늘 한번 보신 적이 있습니까? 땅 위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니 하늘 한번 볼 여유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전도자가 질문합니다. 그러한 우리들의 모든 수도가, 수고가 우리에게 뭐가 유익하냐? 유익이 뭐냐? 단지 잘 먹고 잘 살고자 함인가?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자 함인가? 그리고 그 가운데서 뭐가 있는 것 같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전도서를 읽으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어, 긴장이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전도자가 이렇게 던지는 질문, 해 아래에서 우리들의 모든 수고로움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서 이 절에서는 헛되다라는 말을 무려 다섯 번이나 반복하면서 헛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인생의 무익함을 노래하는 것인가? 인생 헛되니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가 뭐가 그렇게 유익하냐? 유익한 거 별로 없지 않냐? 고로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뭐 내 마음대로 살아라는 것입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빈둥거리며 그냥 그렇게 살아라는 것입니까? 이제 그게 아니에요. 길고 짧은 거 다 대봐야 하셔, 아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이 전도자의 질문, 이 전도자는요, 정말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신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도 온 마음을 다해 섬겼던 사람이었어요. 그가 누굽니까? 일 절을 보십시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솔로몬이라는 직접적인 이야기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솔로몬이구나, 우리가 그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전도자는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었어요. 다윗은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무릎을 꿇었던 자. 다윗은 누굽니까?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 경험하였고 증거하였던 자. 다윗. 그의 인생 가운데 정말 엄청난 밧세바와의 간음을 통한 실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꺼이 그 실패를 인정했던 자.
그리고 회개했던 자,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로 기회를 얻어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루심을 계속해서 증거하였던 자. 자, 솔로몬은, 오늘 이 전도자는 그러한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러한 아버지 다윗의 소위 위대함, 하나님 앞에서의 엎드림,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심에 대한 분명함, 그것을 이어받은 아들이라는 거예요. 전도자 헛되다고 노래하고 있고요. 해 아래에서의 수고가 무슨 우리에게 유익이 있냐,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별거 없어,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허무주의를 얘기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 전도자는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주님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우리의 모든 것임을 고백하는 자, 바로 그 다윗의 아들이었단 말입니다. 자, 또한 예루살렘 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예루살렘이 수도죠. 하지만 아무리 중요한 곳이라 할지라도 수도의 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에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나는 서울의 왕이야. 아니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죠. 그런데 왜 예루살렘 왕이라고 지칭할까요? 지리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눈치채게 되는 거죠. 그럼 예루살렘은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 평강의 왕이시요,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의 모든 삶의 이야기 속에 예루살렘, 평화를 선언하시는 바로 그분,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성전이 있는 곳, 영적 의미로서의 예루살렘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지금 왜 자꾸 이 얘기를 합니까? 전도서의 이 말씀이 인생의 무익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한 세 번째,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 뜻이 무엇입니까? 불러 모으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을 불러 모으다. 자, 불러 모아서 뭘 하는 것입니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전도자예요. 자, 지금 보이세요? 헛되고 헛되다. 해 아래에서의 우리의 모든 수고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는 이 질문 속에 인생의 허무함으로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 질문을 던질 수 있었던 전도자는요, 다윗의 아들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있었고요, 예루살렘 왕으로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임재, 평화를 선언하는 평강의 왕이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함이 있었고요. 또한 불러 모으는 사람, 전도자로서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함이었단 말입니다. 인생의 무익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해 아래에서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의 결론인데요, 역설적인 거예요. 해 아래에서의 수고로움의 헛됨의 이야기들이, 그리고 오늘 본문 사 절 이하에서 쭉 보시면 눈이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 해 아래 새 것이 뭐가 있겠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으키는 것입니까? 아주 역설적인 건데요. 해 위의 삶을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자, 전도서를 오늘 이렇게 시작하면서 계속 이 부분을 우리는 나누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 해 아래에서. 해 아래의 모든 삶, 새 것이 없어요. 보아도 만족함이 없어요. 들어도 충족되지 않아요. 우리의 탐욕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요. 헛되다 헛되다 그렇게 얘기하는데도요, 어, 우리는 불나방처럼 그것을 향해서 막 달려듭니다. 이게 해 아래에서의 삶이에요. 하지만 전도자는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해 위의 삶이 있다. 해 위의 삶이 있다. 해 아래에서의 모든 수고로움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무익한 그리고 헛됨의 이야기가 가득 찬 이 해 아래의 삶에서만 끝낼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해 위의 삶을, 영원한 삶을 바라보아라. 이게 오늘의 결론이에요. 그리고 이게 전도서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 전도서 말씀 묵상합니다. 해 아래에 우리는 분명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해 위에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우리는 오늘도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해 위에 영원한 삶이 어떻게 우리들에게 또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는 전도서를 통해서 더욱더 세밀하게 함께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해 위의 영광스러움, 해 위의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오늘도 함께 달려나아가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전도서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인생의 무익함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해 위의 영광스러움, 해 위의 영원함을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묵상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인생의 진중함도 보게 하여 주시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해 위의 영원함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그리고 특별히 오는 주일 한마음 축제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